안녕하세요. KBS 주말 드라마 한번 다녀왔습니다에서 송다희 역을 맡고 있는 배우 이초희입니다. 전 요즘 들어 부쩍 마음을 아프게 하는 뉴스들을 많이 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아동학대인데요. 한 예로 최근에 9살 아이가 부모의 학대를 견디다 못해 위험을 무릅쓰고 4층 난간을 타고 탈출한 사건이 있었죠. 그 아이는 얼마나 절실했을까요? 당시 신발도 신지 못한 채 잠옷 차림으로 탈출한 아이가 거리를 배회하던 모습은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 충격적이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을 아동학대, 어른들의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한 때입니다. 저는 이번 캠페인에 참여함으로써 그동안 제 관심이 부족하진 않았는지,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진 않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되짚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아동학대의 유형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아동학대에는 총 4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신체학대입니다. 이는 보호자를 포함한 성인이 아동에게 신체적인 손상을 입히거나 신체 건강과 발달을 해치는 모든 행위를 말합니다. 신체학대가 지속될 경우 사망에 이를 수 있는 만큼 심각한 아동학대 유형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정서학대입니다. 아동의 정신건강과 발달에 해를 끼치는 언어적, 정서적, 심리적 학대를 의미하며 큰 소리로 꾸짖거나 욕을 하는 언어폭력을 비롯해 또래아이와 비교, 차별하는 행동, 부모의 가정폭력을 목격하게 하는 것도 정서학대에 해당됩니다. 정서학대가 더욱 치명적인 이유는 주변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성학대입니다. 성인이 자신의 성적 충족을 목적으로 하는 성적 폭력과 가혹행위를 말합니다. 관음적 행위, 성추행, 성매매 행위 등 다양한 형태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방임입니다. 보호자가 아동을 위험한 환경에 처하게 하거나 아동에게 필요한 의식주, 의무교육, 의료적 조치를 제공하지 않는 등의 유기행위가 이에 해당됩니다. 방임 역시 지속될 경우 아동의 생명에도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동학대가 한 가지 형태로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유형이 복합적으로 발생하는 중복학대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동을 상대로 한 범죄가 특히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4가지 유형의 가해자 대다수가 피해자의 부모라는 것입니다. 설마 부모가 자녀를 학대하겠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매년 아동학대 행위자의 70% 이상이 부모라고 합니다. 특히 방임은 80% 이상이 부모에 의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동학대를 예방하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아이들을 훈육의 대상이나 소유물로 여기는 인식과 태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아이를 하나의 소중한 인격체로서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아이들은 통제의 대상이 아닌 사랑과 양육의 대상입니다. 말과 행동을 할 때 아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생각할지 아이의 시선에서 생각하는 습관을 길러주세요. 다음으로 필요한 것은 아이들에 대한 관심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관심이 모여 사회의 지속적인 관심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어른들의 관심은 우리 주변의 학대에 놓인 아이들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금이라도 학대가 의심되거나 학대를 목격했다면 주저하지 말고 즉시 112로 신고해 주세요. 아동학대는 한 번으로 그치지 않고 지속적, 반복적으로 발생합니다. 주변의 빠른 신고만이 학대에 놓인 우리 아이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잘못된 행동과 편견에서 벗어나기 위해 우리가 함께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 소중한 아이들을 존중받아야 하는 인격체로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작지만 따뜻한 관심으로 우리 아이들의 행복을 지켜주세요. 아동학대 예방의 시작은 국번 없이 112. I see you, love.